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옆 친구와 함께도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 저번 시간에 배운 동물농장 노래를 함께 불러볼까요?
네.
자, 시작! 닭장 속에는 닭탁이,
네.
매양가에는 송아지,
네. 네.
꼬끄마기엔 고양이. 네, 친구들 잘했어요. 친구들은 동물들을 본 적 있어요?
네, 봤어요.
어떤 동물들을 봤어요?
저요.
어, 먼저 아영이?
저는 기린 봤어요.
아영이는 기린을 본 적 있구나.
네, 저요.
어, 이번엔 다해 먼저 말해볼까?
저는 사자 봤어요.
다해는 사자를 만난 적이 있구나.
저요.
어, 우리 주영이?
저는 토끼를 봤어요.
주영이는 깡충깡충 뛰는 토끼를 본 적이 있구나. 그럼 그 동물들을 어디서 본 적 있어요?
네, 저요.
어, 현정이 먼저 말해볼까?
선생님, 저는 집에서 거북이를 키워요.
아, 현정이는 집에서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거북이를 만난 적이 있구나.
선생님, 저요.
어, 그럼 우리 지혜?
저는 길 가다가 고양이 본 적 있어요.
지혜는 길 가다가 고양이를 만난 적이 있구나.
네.
오늘 활, 활동은 동물들이 되어 움직임을 따라하는 활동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따라할 수 있죠?
네. 네.
선생님, 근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토끼처럼 깡충깡충 뛰어보기도 하고 말처럼 타닥타닥 뛰어보기도 하는 활동이에요.
선생님, 저는 토끼처럼 뛸 수 있어요.
우리 주영이는 토끼처럼 깡충깡충 뛸 수 있구나. 우리 선생님이 박수를 천천히 치면 천천히 가고 박수를 빨리 치면 빨리 걸어보도록 해요.
네.
우리 친구들 먼저 시작하기 전에 동물에 대한 움직임을 함께 배워보도록 할까요?
네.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일어나 주세요. 자, 먼저 토끼처럼 깡충 두 발을 모으고 깡충깡충 뛰어볼까요? 자, 시작! 깡충! 깡충!
와, 신난다!
네. 자, 그만! 자, 이번에는 말처럼 두 발을 번갈아 뛰어볼까요?
네.
자, 시작!
선생님, 저 말춤 출 수 있어요!
말춤 출 수 있구나. 자, 이제 그만. 네, 오늘 친구들 이렇게 활동을 할 건데 지켜야 할 약속들이 뭐가 있을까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자, 먼저 아영이?
친구들과 차례를 잘 지켜야 돼요.
맞아요. 친구들과 차이를 잘 지켜서 활동을 해야 돼요.
선생님, 저도요.
그럼 이제 다해 말해볼까?
장애물을 넘을 때 넘어지지 않도록 해야 돼요.
맞아요. 장애물을 넘을 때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가야 돼요.
저요.
그럼 이번엔 주영이 말해볼까?
친구를 밀치면 안 돼요.
맞아요. 친구들과 서로 사이좋게 밀치지 말고 게임을 해야 돼요.
네.
자, 우리 친구들 잘 약속들 잘 지킬 수 있죠?
네.
자, 우리 한줄기 찾아볼까요? 자, 친구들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저기 장애물까지 말처럼 타닥타닥 뛰어가다가 장애물 앞에 서면 두 발을 모으고 깡충 깡충 뛰어서 다시 돌아오면 돼요.
네.
네, 선생님이 먼저 시범 보여줄게요. 자, 시작. 자, 먼저 말처럼 뛰어볼까요?
와, 선생님 진짜 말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장애물 앞에 서면 토끼처럼 깡충. 한 번 더 깡충.
토끼처럼 잘 뛰어요.
한 번 더 깡충. 자, 이렇게 하는 활동이에요. 친구들 잘할 수 있죠?
네.
자, 그럼 먼저 지혜부터 시작해볼까? 자, 선생님이 박수를 치면 약속한 약속 있죠?
네.
네, 잘 지켜서 해봅시다.
네.
자, 먼저 천천히 빠르게. 자, 이제 현정이도 출발해볼까요?
네.
자, 천천히 빠르게 천천히. 네, 잘했어요. 이제 주영이도 한번 해볼까요? 자, 빠르게 천천히. 자, 그럼 이제 아영이도 한번 해볼까요? 자, 빠르게 천천히. 자, 마지막으로 우리 다희 한번 뛰어볼까요? 자, 빠르게 느리게. 네, 다희까지 정말 잘해줬어요. 우리 도우미 친구들 누굴까요?
저요.
네, 그럼 지혜랑 다희가 장애물을 치워주세요.
네.
나머지 친구들은 같이 앉아볼까요?
네.
네.
자, 친구들 자리에 앉아주세요. 선생님을 도와줘서 고마워요.
네.
친구들 오늘 동물처럼 걸어보기도 하고 뛰어보기도 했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어떤 점이 재밌었어요?
저요, 저요.
아영이 먼저 말해볼까?
동물들이 돼봐서 재밌었어요.
아, 아영이는 동물이 되어봐서 좋았구나.
저요.
그 주영이는요?
저는 토끼처럼 뛰어다니는 게 재밌었어요.
아, 주영이는 토끼처럼 깡충깡충 뛰어다니는 게 재밌었구나.
저요.
그 우리 지혜는요?
말처럼 걸어본 게 재밌었어요.
말처럼 타닥타닥 걸어보는 게 재밌었구나. 그럼 이번에는 어떤 점이 힘들었어요?
저요, 저요.
어, 먼저 다혜 먼저 말해볼까요?
저는 두 발로 같이 뛰니까 힘들었어요.
아, 두 발을 같이 뛰니까 힘들었구나. 그럼 우리 현장이는요?
저는 장애물이 높아서 힘들었어요.
맞아요. 장애물이 높아서 넘어질까 조금 무서웠죠? 네, 친구들 오늘 선생님 약속도 잘 지켜주고 이렇게 친구들과 서로 배려하면서 활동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네.
자, 이번에는 우리 이제 미술 영역, 미술, 아니, 조형 영역에 가서 우리 활동할 텐데 우리 동물을 탈을 만들어 보도록 해요.
네.
자, 박수!